지난밤 해외 증시 마감 동향과 주 소식들 외신 통해서 확인해 보겠습니다. 뉴욕 증시가 사상 최고가 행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경제 전망이 나아지고 있다는 점이 증시에 호재가 됐는데요. 이 소식 씨엔엔머니 통해서 확인해 봅니다. 현지 시간으로 육 일 씨엔엔머니는 다우존스 지수가 만 사천이백구십육 점 삼구 포인트로 전일의 최고치에서 한 발 더 나아간 모습을 보였다고 전했습니다. 대형주 중심의 에스앤피 오백 지수도 소-, 조금씩 사상 최고가에 근접하고 있는데요. 다만 이날 나스닥 지수는 실적 부진에 발목 잡힌 스테이플스의 영향으로 약보합 마감했습니다. 긍정적인 경제 지표가 증시에 지속적인 상승 동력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빌 스톤 피엔씨 웰스 매니지먼트 수석 투자 전략가는 경제가 보다 나아질 것이란 믿음이 강해지고 있다며 지금의 성장 속도가 빠르지는 않지만 뒤로 물러나지도 않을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다만 그는 일부 투자자들 사이에서 증시 방향에 대한 경계감도 있는 만큼 과도한 기대를 삼가야 한다고 지적했습니다. 이날 장 후반 발표된 연준의 베이지북 내용도 추가 상승을 도왔습니다. 연준은 미국 열두 개 지역에서 점진적이고 완만한 성장이 나타나고 있다며 주택시장 개선이 특히 긍정적이라고 진단했습니다. 이날 뉴욕 증시의 상승 동력이 됐던 것 중 하나는 고용지표의 개선이었습니다. 이에 따라 내일 밤 발표될 지난달의 고용보고서에 대한 기대 역시 높아지고 있는데요. 이 소식 블룸버그 보도입니다. 지난밤 블룸버그 통신은 민간 고용조사 전문업체인 에이디피가 발표한 지난달에 민간 고용이 십구만 팔천 명 늘었다고 전했습니다. 이는 십칠만 명 증가할 것이란 사전 전망치를 상회하는 수준입니다. 또 일월의 고용은 당초 발표된 십구만 이천 명에서 이십일만 오천 명으로 상향 조정됐습니다. 분야별로는 건설 부문에서 이만 천 명이, 제조업 부문에서 구천 명이 늘었습니다. 또한 서비스업 부문에서는 십육만 사천 명이 증가했습니다. 기업 규모별로는 근로자 수 오백 명 이상의 대기업에서 오만 칠천 명이, 중기업과 소기업에서는 각각 육만 오천 명과 칠만 칠천 명이 증가했습니다. 마크 잔디 무디스 애널리틱스 수석 이코노미스트는 고용시장이 정치적인 불확실 요인에도 꾸준히 개선되고 있다며 지금의 추세대로라면 실업률도 하락할 수 있다고 진단했습니다. 미국의 최대 사무용품 업체인 스테이플스가 어려운 시장 환경을 이기지 못한 채 예상보다 저조한 판매 성적을 내놓았습니다. 이 소식 CNBC 보도입니다. 간밤 씨엔비씨는 지난달 이 일 끝마친 스테이플스의 사 분기 순이익이 칠천팔백십만 달러, 주당 십이 센트를 기록했다고 전했습니다. 이는 지난해 같은 기간에 이억 팔천삼백육십만 달러, 주당 사십일 센트에서 크게 줄어든 것입니다. 이 기간 매출은 전년 동기 대비 삼 퍼센트 증가한 육십오억 육천만 달러에 달했지만 시장 예상치인 육십칠억 이천만 달러에는 못 미쳤습니다. 스테이플스의 부진한 경영 성적은 북미 지역과 유럽의 소비자들이 경기 둔화로 지출을 줄였기 때문으로 풀이됐습니다.
다수의 전문가들은 사무용품 판매를 경제의 건전성 여부를 판단하는 바로미터로 삼고 있는데요. 이는 사무직 직원들의 고용과 밀접한 연관 관계가 있기 때문입니다. 또 일부에서는 온라인 매장에서 사무용품을 구입하는 사람들이 늘어나고 있다는 점을 감안해 매출의 부진 원인으로 꼽기도 했습니다. 한편 스테이플스는 연간 조정 순이익 전망을 일 달러 삼십 센트에서 일 달러 삼십오 센트 정도로 제시했는데요. 이는 전문가들의 전망치 일 달러 사십삼 센트보다 낮은 것입니다. 이날 스테이플스의 주가는 칠 점 육공 퍼센트 급락했습니다. 지금까지 외신 브리핑이었습니다.